안녕하세요, 데릭입니다. 오늘은 바쁜 일상 속 가장 미니멀하게 흘러가는 브랜드 애쉬아워입니다. 애쉬아워는 저번 시즌부터 쭉 소개를 해드린 브랜드인데 딱 키워드 가성비 그리고 미니멀 깔끔, 역시나 가성비 좋은 이번 시즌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라인 펀치드 하프 니트 블랙 색상입니다. 드랍 숄더 패턴의 relax fit PK 니트로 어깨 쪽 펀칭 디테일과 차가운 터치감의 원사감이 사용이 되었어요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니트이기도 하죠. 오픈 카라 디테일에 적당한 탄력의 시보리 디테일, 진짜 시원합니다. 이게 짜임이나 펀칭 디테일이 있어서 바람이 정말 잘 통하더라고요. 첫 번째는 좀 러프하게 코디를 해봤는데 블랙에 러프하게 색감이 빠지니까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. 오픈 카라 넥라인도 가로로 얇아지는 각도도 좋았고 팔을 살짝 걷어준다거나 이렇게 살짝 그레이빛이 도는 팬츠에 화이트 슈즈, 요 느낌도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에 그게 아니라 여기서 조금 더 러프하게 입어보고 싶다면 베이지 카고 팬츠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이 룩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뭐 살짝 인디고 계열의 데님 팬츠도 활용해보시면 그럴 때 슈즈 너무 어둡게 가지 말고 뭐 화이트 운동화를 신어주면 오히려 그 무드가 딱딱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연출이 될 거라고 봅니다. 라인 펀치드 하프 니트 네이비 색상입니다. 네이비 색상은 제가 생각하는 가장 남친룩에 가까운 그런 코디라고 보는데 톤 다운된 네이비의 색감이 정말 예쁘죠. 아까와는 다르게 chino 팬츠랑 코디했을 때 이 매끈함, 그리고 이런 조직감이나 펀칭감이 잘 보여서 마음에 들었습니다. 특히 아까 말씀드린 요 카라의 각도, 요거죠. 여기에 뭐 레더 가방 같은 거 들어주고 마찬가지로 화이트 데님 팬츠는 조금 어떠실까요? 분위기가 달라지죠. 아까는 매끈한 남친룩이라면 이건 좀 더 러프한 섹시함이 포함된 남친룩? 이런 블루톤 워싱 데님 위에 네이비 펀칭 니트 잘 어울렸습니다. 여기서 스타일링 팁을 조금 더 드리자면 오픈 카라의 장점을 살려서 이너에 셔츠를 한번 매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니트 안쪽에 디테일이 살짝만 추가되어도 확실히 룩의 감도가 딱 올라가죠. 에어 메쉬 U넥 티 블랙 색상입니다. 여름철에 꼭 필요한 여유로운 핏에 텐션감의 장점이 있는 편안한 착용감의 U넥 티셔츠입니다. 우선 제가 여름철에 주목하고 있는 스타일링 중에 요 U넥 티셔츠를 활용한 코디법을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데 이렇게 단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지만 제가 주목하고 있는 스타일링은 셔츠 안에 매치해주면서 이너로 활용해보는 거예요. 이 코디가 정말 예쁩니다. 저는 체크 셔츠를 활용해봤는데 이런 무드 괜찮지 않나요? 체크 셔츠 안에 깊게 파인 U넥의 감성, 검은색 이너이다 보니까 이런 블랙 체크 쪽도 잘 어울렸습니다. 셔츠는 최대한 바지 안으로 넣어주고 셔츠는 러프하게 풀어서 코디해보세요. 에어메쉬 U넥 티 화이트 색상입니다. 화이트 이너는 조금 더 밝게 한번 코디를 해봤어요. 제가 진짜 오랜만에 핑크 셔츠를 꺼낸 이유가 이렇게 화이트 이너랑 입어주는 게 정말 예쁘더라고요. 이너가 진짜 다한 것 같습니다. 사실 여기에 그냥 목에 딱 붙는 티셔츠 안에 입어줬으면 솔직히 좀 답답해 보이는 그런 코디였을 것 같은데 파인 넥의 분위기가 괜찮네요. 데님 팬츠 위에 데님 셔츠 그리고 화이트 이너 빠질 수 없는 청청 코디도 추천드립니다. 버튼카라 케이블 하프 니트 네이비 색상입니다. 클래식한 무드의 케이블 조직과 플레인 조직 믹스로 적당한 탄력감의 시보리 디테일이 추가된 하프 니트예요. 이 니트 제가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이유 중 하나가 어깨가 진짜 넓어 보입니다. 뭔가 역대급으로 몸이 넓어 보이는 느낌인데 얇은데 또 비침이 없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고, 단추를 풀었을 때 살짝 보이는 이 단추 라인들이라든지 풀었을 때 보여지는 이 브이넥스러운 이 각도들, 룩북처럼 뭐 단추를 잠궜을 때 또 이런 무드, 이런 폴로 니트들이 두 가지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마찬가지로 이 버튼 케이블도 이너의 시어서커처럼 가벼운 셔츠를 입어줬어요. 안쪽에 패턴감이 들어가니까 또 느낌이 다르죠. 그레이 팬츠를 입으면 살짝의 무게감이 느껴지는 이 미니멀함도 표현이 되더라고요. 사이드 버클이라든지 톤이 잘 맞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버튼카라 케이블 하프 니트 카키 색상입니다. 카키 색상은 사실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는 않고 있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예쁜 코디가 계속 나오더라고요. 살짝 통 빠진 카키 색감이 매력적이었는데 이런 케이블 조직감, 뭐 플레인 조직감의 믹스가 잘 보이다 보니까 정말 고급스러웠습니다. 청바지랑 코디하면 조금 더 편한 무드가 보여지죠. 뭔가 제가 데이트를 나간다고 하면은 정말 손쉽게 매치를 할 수 있는 룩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, 여기서 살짝의 위트를 추가한다면 브라운색의 벨트를 살짝 넣어주셔도 좋습니다. 코디를 하다 보니까 이 케이블 느낌의 고급스러움을 살려서 화이트 팬츠가 잘 어울렸는데, 그냥 화이트 팬츠, 뭐 매끈한 화이트 팬츠가 아니라 디테일이 있는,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힙함을 가지고 있는 팬츠로 코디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정말 예뻐요. 스트라이프 케이블 니트 에크루 색상입니다. 여름철에 빠질 수 없는 게 또 스트라이프 니트이죠. 마찬가지로 케이블 조직감의 플레인 조직, 넥라인 굵게 에크루 색상으로 들어가고 어깨 부분 딱 잡아주는 실루엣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화이트 팬츠 위에 에크루 색상 전체적으로 화이트하게 풀어가봐도 좋고, 데님 팬츠 위에 입어줬을 때 보여지는 편안함, 이게 스트라이프이다 보니까 몸이 정말 커 보여요. 여름철에 입기 좋은 시원한 원단감, 그리고 단품으로 입기도 좋고 팔을 살짝 걷어서 좀 슬림하게 연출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이번 ASHOUR 시즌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인 것만큼 정말 예쁘게 나왔더라고요. 스트라이프 케이블 니트 네이비 색상입니다. 네이비 색상은 어두운 배경을 바탕으로 화이트 라인이 고급지죠. 다시 말하지만 정말 몸이 커 보입니다. 팬츠를 세미 와이드하게만 입어줘도 거의 어깨만 돋보이는 그런 니트인데, 평소에 이렇게 타이트하면서 어깨가 커 보이는 연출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요거 진짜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chino 팬츠랑 입어주면 너무 간단한 남친룩이 완성되고, 연청 팬츠랑 입어주면 살짝의 라이트함, 또 중청은 또 살짝의 무게감도 느껴지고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는 상의 중 하나였습니다. 린넨 데님 팬츠 인디고 색상입니다. 이거 진짜 바지 색감 정말 잘 나왔어요. 세미 와이드 핏의 린넨 데님 팬츠입니다. 우선 정말 가볍고 시원한 소재감인데 이 색감과 조직감 좀 보세요. 정말 예쁘죠? 하프 밴딩 디테일로 편한 착용감을 보여주고 저는 화이트 셔츠랑 먼저 코디를 해봤습니다. 이 고급스러움 너무 예뻐요. 위에 얇은 니트를 매치해줬는데 인디고 계열과 또 그레이 톤의 매칭이 잘 어울려서 이것도 색감 코디로 한번 추천을 드리고 당연히 그 위에 화이트 니트 요 감성도 추천드립니다. 린넨 데님 팬츠 딥 인디고 색상입니다. 여기서 살짝의 무게감을 주고 싶다면 딥 인디고 색상을 추천드리는데 아까 살짝 밝은 인디고와는 또 느낌이 다르죠. 다른 느낌이긴 하지만 만약에 둘 중 고민을 하신다면 저는 이 딥 인디고가 조금 더 손에 가더라고요. 신발을 매치하기도 좋은 색감에 또 린넨의 디테일들은 다 가지고 있어서 중간쯤 소개해드린 스트라이프 니트와의 조합, 이게 같은 옷에 one 브랜드의 옷을 입어줘야 하는 이유가 여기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애쉬아워의 새로운 24SS 시즌들을 한번 알아봤는데 저번 시즌부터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가성비가 미친듯이 좋은데 거기에 맞게 애쉬아워의 또 특유의 그 고급스러움이 잘 묻어나는 시즌이 이번에도 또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런 고급진 시즌에 또 이벤트 빠질 수 없죠. 제가 이번 영상을 찍으면서 에어메쉬 U넥 티셔츠, 뭐 블랙 색상, 뭐 화이트 색상 요 티셔츠에 진짜 푹 빠졌는데 개인적으로 활용하기 정말 좋더라고요. 요거는 진짜 제 사비로 선정을 해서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. 블랙 색상으로. 왜냐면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요.